네, 다시 시편 육십사 편 이어서 다시 계속해서 강의합니다. 오 절입니다. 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악한 목적으로, 그러니까 요, 어, 어, 이, 이 사단 들려있는 독재자는 말입니다. 이 악한 것들은 말입니다. 자기끼리는 잘 격려한다는 거예요. 정말요, 우리요, 특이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자유우파 사람들은요, 단합이 잘 안 돼요. 알겠어요? 예? 그런데 요, 요 좌파들하고요, 악한 것들은요, 단합이 잘 되는 거라. 의리가 있는 거라, 우리 볼 때는. 예? 서로가 죄를 숨겨주고요, 그런 거예요. 예? 지난 정권에 우리가, 저 지난 정권에 박, 예, 박근혜 정권에 그게 보면, 음? 붙잡혀 들어가니까 서로 죄 없는 것도 다 불어버린 거예요. 예? 죄 있다고 불어버린 거예요. 기가 차는 거예요. 알겠죠? 예? 근데 이 문재인 정권에 보세요. 예? 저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어? 죄인들을 봐주고 죄인들을 차별치지 않고 검찰을 그, 어? 비투성인 검찰들을 딱 수장으로 세워놓고 저끼리 다 덮는 거예요. 다 덮는 거예요. 참. 예? 그러니까 우파 세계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짓을 하는 거예요. 상상할 수 없는 짓을. 그리고 이와 같이 말입니다. 악한 영들이 들어있는 사람들은 말입니다. 자기들끼리 뭐요? 아, 서로 격려하고 뭉쳐있다. 서로 격려. 남몰래 옮겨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어? 이제 이 사람들이 항상 생각하는 것이 덫을 놓는다. 덫을. 항상 그걸 조심해요. 덫을. 덫을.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를 보는 사람이 없다. 이 악한 영들이 하는 말이 늘 지는 실제적으로 존재를 하면서 보는 사람이 없다. 이 사람들은요, 실물주의, 실용주의자, 실용주의자. 이 우리가 실용주의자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은 다른 말로 이것을 실용주의라고 하고 유물론이라고. 유물론. 현재에 내가 만족하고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면 끝이다. 그 말이에요. 이 실용론하고는 좀 다르긴 다릅니다. 실용론은 실제적으로 우리가 유익을 주는 그런 것을 말하는데, 이건 유물론이라는 것은요, 내가 현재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이다. 현재 누가 안 보면 그만이다.
절대 신을 인정하는 거예요. 공산주의야말로 유물론입니다. 그래, 그, 그 사상을 말이야. 누가 우리를 보노? 어? 이 나쁜 짓 해보면 그만이지. 그러니까 지난 정권의 그 정권이 말입니다. 이 유물론 사상에 지금 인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그 이재명이라 하는 그 인간이 그게, 그 공산당가 완전 빨갱이거든, 그게. 완전 빨갱이입니다, 그거는. 알겠어요? 완전 빨갱이 유물론이잖아, 유물론. 유물론주의잖아. 그러니까요, 안 보면 그만이다, 이거야. 우리 백성들은 안 봤거든. 김문기라 했나 그 사람이 죽었는 걸 안 봤거든. 저, 자기가 같이 있는 걸 안 봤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내하고 아무 관계 없다. 나는 그 모르는 사람이다 그러는 거예요. 응? 응? 사진이 나와가지고 말입니다. 어? 공개가 돼도 말입니다. 아, 내가, 나는 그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응? 근데 이번에 뭐 같이 골프 치고 같이 뭐 배를 탔다고 누가 같이 간 놀러 간 사람이 이야기를 하니까 어떻게 됐어? 다 걸려버린 거지. 응? 유물론자들, 공산주의자들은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산주의 유물론자들은 말입니다. 완전 사단, 악에 사로잡힌 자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처하고 그들과 싸워야 됩니다. 알겠어요? 예. 그렇지 않으면 못 이깁니다. 일반 사람들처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못, 절대 못 이깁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아까 했잖아. 악한 영들을 불러서 악한 영들로부터 꾀를 잡고 얻어내는데 어떻게 우리가 일반 사람들을 생각해서 이기느냐고. 못 이긴다니까. 육 절입니다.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죄악을 뭐요? 죄는 뭡니까? 마음으로 짓는 죄고 계획하는 거고, 악은 뭡니까? 바깥으로 행하는, 손발로 행하는 자인데 죄악을 뭐요? 꾸민다는 거예요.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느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늘 의인들을 죽일 묘책. 그러니까 이 좌파나 공산당들은 말입니다. 공산당들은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일이 잘 생산. 알겠어요? 발전이 없다고 하는 발전이, 발전이 없습니다. 지난 우리 문재인 정권 속에서요, 절대로 발전이 없습니다. 생산이 없습니다. 국민들이 저 알아서 살았지 나라가 생산적인 일, 발전적인 일 한 거 없다고 파괴만 시켰지. 예?
한전을 없애가지고 원래 원래 지금 여러분 전기세 얼마나 올랐는지 아세요? 예? 전기세가 생전에 안 올랐다고. 굉장히 이 물가 올라도 전기세만은 계속 돼도 왜냐? 한전이 너무 잘 돼가 흑자를 내놔 그랬는데 뭐 전기세 올릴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오 년 만에 말입니다. 한전이 막 수십조가 적자가 나가지고요. 이 전기세를 올렸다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지금도 여기서 또 올릴 거래. 지금 많이 올랐는데. 예? 전부 다 거짓거리 해놨다니까. 생산, 왜냐? 이 악한 영들은 절대 발전이 없다고, 생산이 없다고 죽이고 저해시키고 파괴시키는 것밖에 안 한다고. 그 말입니다. 그 말. 칠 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수호하시리니 이렇게 말합니다. 음지에서 어? 악한 계획을 세우고 사단 마귀와 짝짝꿍이 되고 악인들이 짝짝꿍이 되고 할지라도 어? 하나님이 그들을 친다. 하나님이 이 독재자를 다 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의인들의 기도가 중요한 거죠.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그러니까 그들도 우리를, 이 의인들을, 온전한 자를 우리가 화살로 갑자기 팍 쏘고 제거하려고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역시 말이야 독재자를 말이야 하루아침에 그냥 뭐요? 팍 쏴가 죽이분다 말이야. 팍 쏴가. 그 예가 바로 이 사울왕이에요. 얘가 사울왕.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온 사방에 사람들을 풀어가지고 어? 어? 찾아라카가 죽이려고 했는데, 응? 그리고 사울왕이 하나님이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그 블레셋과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자기 아들 셋하고 그 많은 장군들하고 한판 대판 전쟁이 붙어서, 어? 전쟁이 붙었는데 산 위에서 이 다윗이, 온전한 다윗이, 영원히 살아있는 다윗이 하나님 죽여주세요, 죽이세요, 죽이세요, 독재자를 죽이세요, 악한 영이 있는 저 사울왕을 죽이세요. 계속 산 위에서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찬송. 응? 숨어서 찬송하고 있었다니까. 나중에 보면 사울왕이 죽어서 그 왕관 머리를 쓰고 사울왕을 그냥 모아치고 그걸 가지고 다윗에게 쫓아가지고 다윗에게 보고하려고 다윗에게 상급 칭찬받으려고 갔던 그 병사가 갔는 거 보면 안다니까. 사골짜기 위에서 다윗이 거기 있었다니까. 예? 응? 하루아침에 뭐요? 하나님이 그냥 탁 죽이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온전한 사람들이 계속 우리가 뭐 해야 된다? 하나님, 예수님, 여호와님을 자꾸 여호와여, 여호와여 불러요. 도움을 구해요. 알겠죠? 그럼 하나님이 한 방에 그냥 시진핑이도 김정은이도 푸틴도 대가리 날리고, 알겠어요? 내가 날리는 게 아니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이 모가지 날리고, 알겠어요? 기가 찬 방법이야. 하나님 방법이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결국 우리 무슨 싸움이다? 원수 사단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예? 자, 뭐 이거 이 사단의 혀가 되어서 살다가 하나님이 사단을 쳐버리니까 뭐야? 독재자도 쳐버린 거예요. 알겠죠? 예? 우리 입이 사단의 혀가 되면 안 된다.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그래서 머리를 흔든다. 예? 여기 도망한다. 본문에 보면 도망한다. 예? 그러니까 이 사울왕의, 예? 그 밑에서 어? 한자리 해먹고 다윗왕을 죽이려고 하던 그런 자들이 말입니다. 사울왕이 죽자 걸음은 날설레라 하고 다 도망가 버린다. 다 도망가. 예? 다 도망가. 그러니까 우리도 저 김정은 하지만 하나님을 자꾸 우리가 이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자꾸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요, 어느 날요, 김정은이 모가지를 탁 날려버리면요, 하나님 사, 사람들 걸음을 날설레라고 그 주변 놈 다 도망가고, 알겠죠? 시진핑 놈도 마찬가지고 푸틴도 마찬가지고 모가지 탁 날려버리면 그냥 걸음을 날설레라고 다 도망가. 악한 영들은요, 악한 영들은, 이 유물을 믿는 사람들은요, 악한 영들은요, 절대로 대가리를 많이 안 만듭니다. 왜냐하면 대가리를 많이 만들면요, 자기가 다스리기 어렵거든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은 이 독재자를 만듭니다. 알겠어요? 독재자를 만듭니다. 많은 사람을 세웁니다. 알겠어요? 다양하게 역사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 악한 영은 말이에요, 딱 하나를 세웁니다. 그래야 지가 다스리기 좋거든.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팔 절입니다. 팔 절, 정리 구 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계세요. 그러니까 에, 그, 어, 사람을 하나님이 뭐냐면 결국은 두렵게 한다. 알겠죠?
이 이런 사울왕을 딱 죽임으로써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목적은 하나님을 두려워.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가 저 김정은이나 푸틴이나 그 시진핑이나 이런 독재자들을, 그 외에도 독재자가 많이 있는데 이 독재자들을 죽이는 목적을 하나님 분명히 해야 돼요. 알겠죠? 목적이 분명할 때, 아무런 하나님의 의미가 없을 때는 안 죽인다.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할 목적으로 죽인다. 알겠죠? 하나님을 두려워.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에 맞게 기도해야 돼요. 응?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그 목적이 돼야 돼요. 단순히 그들을 죽이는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을, 그걸, 그 사람들을 따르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목적으로 해야 된다. 알겠죠? 그냥 단순히 죽여주세요. 아, 저는 기분 나쁘니까 죽여주세요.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보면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러니까 우리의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악한 사단 마귀의 세력과 독재자 악인을 멸하는 이유는 뭐냐? 그 땅에, 그 땅에 바로 나와 같은 이 하나님의 영을 모신 사람들이 그 땅에 일으킬 수 있도록, 일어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게 하나님의 일이거든요. 그 목적으로 기도해야 된다. 그냥 잘 먹고 잘 살게 해줘. 그래가 하나님 역사 안 한다는 거예요. 알겠죠? 이와 같은 온전한 구원을 이룬 사람들이 그 북한 땅에도 중국 땅에도 소련 땅에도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된다. 목적이 분명해야 된다. 알겠죠? 그럴 때 하나님이 자기 일로 생각하고 역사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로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의 일로. 하나님의 일은 뭐냐? 하나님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영이 사람의 영에 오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요. 한마디로 영혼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응? 하나님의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저 중국 땅에도 소련 땅에도 북한 땅에도 그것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먼저 우리가 이 정권이 바뀌도록 하나님께 기도한 것은 뭐냐? 하나님이여, 이 나라가 망하면, 이 나라가 공산화되면 바로 나와 같은 영혼 산 사람이 없습니다. 영혼 산 사람이 없습니다. 네? 자손대대로 영혼 산 사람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저 악을 제거해달라고 그렇게, 네? 악을 제거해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사람들이 이런 일을 보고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십 절입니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나오죠. 아까 자기 독재자를 제거하려고는 하나님을 불렀는데, 하나님을 불렀는데 여기 마지막은 뭐라고 말합니까? 예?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알겠어요? 잘 기억하세요. 여호와의 영을 모신 사람, 하나님의 영, 여호와, 예? 여호와를 모신 사람이 이 독재자를 제거할 때 기도는 뭐 해야 된다고? 육체적인 거니까 하나님을 불러야 된다고 말이에요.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이 독재자를 제거했는데 결국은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모신 사람이 복을 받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안 모신 사람은 뭐요? 하나님을 불러도 뭐 한다? 안 움직인다 그 말이지. 여호와 하나님을 모신 사람이, 그러니까 근데 여호와 하나님 모신 사람이 기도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독재자를 제거했더니 독재자를 제거해 주시더라. 그러니까 여호와를 모신 그 즐거움과 기쁨을 누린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을 모신 사람이 이야기가 아니고 뭐요? 여호와를 모신 사람 이야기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하는 다 자랑하리로다. 여기 그에게 결국은 여호와의 도움을 받아서 됐다. 그리고 뭐요? 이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한다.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을 모신, 즉 영혼이 산 사람이 여호와를 모신 것을 자랑한다. 아까 말했듯이 다윗은 이 사울 왕이 독재자가 어떻게 죽었는지 안다 모른다? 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여호와의 영을 모신 그 사람은 안다 그 말이에요. 네. 그래서 뭐요? 여호와 하나님이 제거해 주셔서 그렇게 뭐요? 자랑한다 그 말이에요. 네. 여호와 하나님을 모신 사람이 무서운 거예요. 네. 이 사람이 기도해야 정권이 바뀌는 거예요. 독재자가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이 성경이 그걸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말씀을 맺겠습니다.